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나무 밑에 있는 <clears throat> 흙들에서 병균이 작년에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장마철에 비가 온다 그러면은 그게 튀어갖고 이제 홍로 같은 경우는 탄저가 번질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나무를 소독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땅도 소독을 여러 번 올해 같은 경우는 한 세네 번 이상 해줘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. 사과 사랑에 빠진 남자 구자훈입니다. 예, 지금 이제 날씨가 요즘 낮에는 한 20, 오늘도 25도까지 올라간다 그러는데 사과 이제 잎들이 쑥쑥 나와서 이제 봉오리가 나온 상태더라고요. 걔네들만 잘 크는 게 아니고 나무 밑에 있는 풀들도 잘 커갖고 오늘은 이제 제초제를 뿌린 줄 그런데, 사실은 가장 좋으면은 사과나무 밑에는 풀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만 병균이라든지 그런 게 사과나무로 안 올라오는데, 저 같은 경우는 평수가 3000평이 넘다 보니까 예초기로 치면은 이게 관리가 안 돼 갖고 일부는 제초제를 쳐갖고 풀들을 어느 정도 억제시키고 있거든요. 오늘은 풀을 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작년 같은 경우는 홍로는 탄저라든지 부사는 갈반이 심해 갖고 생산량이 평년에 뭐 절반도 안 나올 정도로 심각했잖아요. 결국 그 얘기는 우리가 방제를 할 때 나무는 신경 써서 약을 쳐서 방제를 하지만 사실 그런 거에 대한 영상을 하려고 그러면, 왜냐면 저 같은 경우 제초제를 하기 때문에 그것만 따로 한다 그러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제초제 병행하고요. 제초제를 안 쓰는 분들은 제가 얘기한 약으로 땅을 한 서너 번 소독해야지만 땅에 있는 병균들이 나무에 옮기지 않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. 뭐 제초제 치는 거에 대해서 누구나 아니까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데, 여기 보면 세리펠이라고 있죠. 요게 작년에 줬던 화상병약인데 아마 전국 지자체에서 국가 예산으로 이 화상병, 여기 보이시죠? 배나 사과 같은 경우는 화상병약을 공짜로 준 게 있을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도 여기 한 통이 좀 남았더라고요. 요런 걸 이용해 갖고, 이게 결국 화상병약이 뭐냐, 마이신 계통이거든요. 마이신이라는 거는 그 균을 소독하는 거기 때문에 요 화상병약을 이렇게 제초제랑 섞어 갖고 하면 좋거든요. 여기 보면은 이제 한 마리에 10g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땅은 10g 보다는 조금 더 독하게 해서 한 20g 정도 한 통에 20g 정도 집어넣으면은 소독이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걸 이용해서 마이신 계통을 하면은 균들이 어느 정도 억제되기 때문에 나무들이 줄어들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화상병약을 이용해 갖고 땅을 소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이 제초제랑 같이 제초제를 하신 분들은 제초제와 이걸 같이 섞으면 효과가 배가 되고요. 제초제를 안 썼을 때는 이 화상병약만 한 두세 번에 걸쳐서 소독을 해주면은 아마 올해 병균이, 땅에 있는 병균이 억제돼서 사과의 병이 최대한 억제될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요걸 이용해서 오늘 저 같은 경우도 제초제를 하면서 이렇게 화상병약을 이용해서 땅을 소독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걸 이용해서 소독해 갖고 올해 같은 경우는 병균이 없어 갖고 열매들이 제대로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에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